있잖아, 콩이가 할 말이 있어. 있잖아, 콩이가 너를 좋아해. 이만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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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큼. 그러니까 구독해줘. 빰빰. 길. 여기는 길. 힐리스를 타보도록 하죠. 다시 올라가는 중이다, 오버. 자, 여기는 내리막길. 그냥 내려가 보도록 하지. 여기는 고속방지턱. 길이다, 오버. 내가 힐리스를 타보겠다, 오버. 차 오네. 여기서는 안 타죠. 차가 온다, 오버. 아, 여기서 안 타죠. 차가 갔다, 오버. 오버 찍어줘라, 오버. 알겠다, 오버. 카메라가 흔들린다, 오버. 뒤에 차가 온다, 오버. <laughs> 중간에 콩 했어. 콩이 뭐야? 콩. 알았죠? 자, 내 친구도 타보겠단다. 야, 여기 앉아봐. 앉아? 앉아봐. 아니, 앉지 말고. 지금 차 온다. 조심하라, 빨리 힘내. 잡아줄게, 가봐라. 싫어, 싫어. 힘이 안 들어. 네, 한쪽 발을 들어라. 오, 됐어, 탔어, 탔어. 아, 대박. 오토바이가 지나고 가보자. 오케이. 여기, 잠깐만, 되게 위험해. 이쪽으로. 자, 여기서, 여긴 좀 내리막길이다. 한쪽 발을 들어. 이렇게? 한쪽 발을 들어. 아, 그치, 그치. 안 돼. 자꾸 두 발이 들려지는 건 뭐지? 두 발 더 들어야 돼. 한쪽 발은 조금 들고 한쪽 발은 많이 들어. <laughs> 가는 건지 걷는 건지 모르겠다. 집에 거의 다 와간다. 오바, 오바, 안녕. 이따 오바.